지혜의 꼭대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사람은 왜 나이를 먹을수록 젊었을 때와 달리 몸이 점점 말을 듣지 않게 되는 것일까요? 왜 아직 20, 30대는 펄펄하던 몸이 이제는 이렇다 저렇다 앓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는 걸까요? 왜 젊었을 때는 무턱대고 밤을 새우거나 무리해도 끄떡없던 체력이 이제는 하루만 지나도 피로가 누적되는 걸까요? 매일 아침 거울 속에서 조금씩 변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볼 때 우리는 시간의 무상함을 느끼게 됩니다. 이렇듯 피할 수 없는 노화의 과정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 자연스러운 변화를 조금이나마 늦출 수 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수많은 사람들이 고민해왔던 바로 이것 세 가지에 대하여 이야기 나눠보고자 하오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지혜의 꼭대기.
첫 번째, 우리의 인생은 설레임의 연속이라는 것입니다. 설렘은 가슴을 두근거리게 하고 뇌를 활발하게 하며 우리 몸의 장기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어릴 적 소풍 가는 날이나 운동회, 여름방학과 겨울방학, 그리고 추석과 설 명절 등을 손꼽아 기다렸던 기억이 잊지 않으신가요? 새 신발과 새 옷을 입고 기다리던 순간들은 정말 설레는 기억이었습니다. 이러한 설렘과 기다림이야말로 최상의 장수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그리고 대학교로 진학할 때마다 우리는 설렘과 기대감에 부풀곤 했습니다. 사회에 진출하여 첫 직장을 얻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인이 되어 결혼할 배우자를 찾고 결혼 후에는 자녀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며 또 다른 설렘을 느낍니다. 중년이 되면 내 집 마련의 꿈을 꾸고 은퇴 후 제2의 인생을 어디서 어떻게 보낼지 고민하며 기대하게 됩니다. 이처럼 인생은 설렘의 연속입니다. 설렘이 가득한 삶이야말로 노화를 늦추는 최상의 비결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화초를 키우면서도 기다림의 즐거움을 느낍니다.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새싹이 올라올 때의 기쁨, 떡잎이 자라고 본잎과 줄기가 형성될 때까지의 기다림, 꽃봉오리가 맺힐 때의 설렘, 첫 꽃을 볼 때의 기쁨과 설렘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식을 성인으로 성장시키는 과정에서 기쁨과 슬픔, 애환이 쌓여 한 송이 꽃처럼 피어납니다. 인생은 기다림의 연속이더군요. 마음이 들뜨고 두근거리며 기대되는 감정을 우리는 설렘이라고 이해합니다. 이런 감정이 행복과 어떻게 연결될까요? 어릴 때 소풍을 기다리거나 방학에 사촌들이 놀러 오기를 기다리던 기억을 떠올려 보세요. 아무 이유 없이 웃음이 나고 행복했던 시절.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매일 날짜를 세곤 했던 기억이 생각날 것입니다. 그 순수한 행복을 지금도 떠올릴 수 있고 우리가 때때로 이런 설렘을 느낄 수 있다면 일상에서도 행복을 느낄 수 있지 않을까요? 어른이 된 지금도 설렘을 느낄 순간이 있습니다. 오랜만에 친구들과의 저녁 약속, 가족과의 여름휴가, 연말 승진 발표 등등. 하지만 이런 설렘의 순간은 1년에 며칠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일상은 직장에서의 피로와 인간관계의 스트레스로 채워질 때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작은 것에서 설렘을 느낄 수 있다면 일상이 조금 더 행복해지지 않을까요? 내일 출근해야 하지만 작은 설렘 이벤트를 만들어 보세요. 입사 동기에게 안부를 물어보거나 오랜만에 고향 친구와 통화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퇴근 후에는 인기 있는 드라마 한 편을 보고 읽고 싶었던 책을 읽는 계획을 세워보세요. 이런 소소한 것들이라도 모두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과의 소통이자 취미 활동입니다. 이런 작은 것들에도 설렘을 느낀다면 단조롭고 때로는 짜증나는 일상이 조금 더 행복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예전에 한 상사는 매일 출근 전에 설레는 마음으로 출근하는가를 스스로에게 물었다고 합니다. 설레지 않는다면 회사 일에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것이라고 했죠. 당시에는 이런 마음가짐이 정신승리처럼 느껴졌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지혜로운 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행복은 일상에서 설렘을 느끼려 노력하는 데 달려 있습니다. 소소한 것에서 설렘을 찾고 어려운 일에서도 설레는 감정을 느끼려는 노력이 일상을 행복으로 채워줍니다. 일체유심조라는 말처럼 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고 합니다. 죽음의 수용소에서 살아남은 이들이 긍정의 힘을 강조하는 것처럼 저는 작은 이벤트를 통해 설렘을 느끼려고 생각합니다. 올해 달력에 표시된 이벤트를 다시 한번 들여다보고 다음 한 주에 있을 모임이나 취미 활동을 체크해 보세요. 그리고 내일의 소소한 설렘 거리를 만들어 보세요. 그래서 매일 하루를 설렘으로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노화를 늦추는 최상의 방법은 설렘의 연속이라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은 원시인처럼 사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을까요? 의료 전문가들은 알코올 섭취와 흡연을 줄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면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권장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자율신경계를 지속적으로 긴장 상태에 두어 다양한 질병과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조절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운동을 하면 호르몬 분비가 촉진되고 근력과 근지구력이 향상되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젊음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백미보다 현미나 잡곡밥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쇠고기보다는 생선류나 올리브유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다양한 채소와 과일을 섭취하는 것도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됩니다. 오늘날 100세 시대에 접어들며 40대는 청춘의 한복판이고 많은 이들이 인생은 60부터라고 여깁니다. 노년에도 풍부한 재정과 시간을 누리게 되면서 노화 방지 산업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제 외모만으로 나이를 판단하기 어려운 시대가 되었습니다. 정기적인 관리와 시술, 코칭 덕분에 노화를 상당히 늦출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특정 크림이나 보조제가 노화를 늦추고 수명을 늘린다는 주장은 대부분 과장된 것입니다. 효과가 있더라도 부작용으로 암 발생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노화는 피할 수 없지만 정신의 노화는 연기할 수 있습니다. 호기심과 배움의 의욕을 잃지 않고 살아간다면 정신적으로 젊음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익숙함에 안주하지 말고 평생 탐구하고 배우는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방대한 지식을 탐구하는 삶은 지루함을 피하고 삶의 의미를 더해줄 것입니다. 호기심과 의욕이 넘치는 삶이 자신을 젊고 건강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현대의 의학기술로는 인간의 몸이 늙는 것을 피할 방법이 없습니다. 혹시 그런 기술이 지금 당장 개발된다고 하더라도 모든 사람이 그 혜택을 누릴 수 없을 것이며 상용화되기까지는 최소 수십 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내가 그 혜택을 받아 젊음을 유지할 가능성은 희박할 것입니다. 흔히들 늙지 않고 오래 사는 방법은 규칙적인 운동, 식생활 개선, 그리고 긍정적 사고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는 각 개인의 실천 의지에 따라 상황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최첨단 AI 시대를 살고 있다 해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은 원시인처럼 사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맨발 걷기를 통해 건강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맨발 걷기 애호가들은 인간은 원래 맨발로 걸어서 건강했는데 신발을 신은 이후로 건강을 잃었다고 주장합니다. 흙이 깔린 땅을 맨발로 걸으면 옛날에 건강한 몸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자연과 가까운 생활을 지향해야 할 것이며 신선한 공기와 깨끗한 물 그리고 자연식품을 섭취하는 것이 원시인의 건강 비결입니다. 자연 속에서 활동하며 생체 리듬을 자연에 맞추는 생활 방식은 현대인이 잃어버린 건강을 되찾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은 간헐적 단식입니다. 간헐적 단식은 원시인처럼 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간헐적 단식 예찬론자들은 인간이 원래 배불리 살지 않았다고 말하며 우리의 선조들은 배가 고프면 먹을 것을 구하고 배불리 먹으면 다음에 배가 고플 때까지 먹지 않았다고 합니다. 현대의 의학자들 또한 술과 담배를 줄이고 건강한 식습관을 가지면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된다고 조언합니다. 지나친 스트레스는 자율신경계를 긴장시켜 각종 질병과 심혈관 질환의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조절도 노화에 영향을 미칩니다. 운동을 하면 호르몬 분비가 늘고 근력과 근지구력이 좋아지며 스트레스 해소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한 쌀밥보다는 현미밥, 잡곡밥을 먹고 쇠고기보다는 생선류와 올리브유를 고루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러 가지 채소류와 과일 섭취도 노화를 막는 데 도움을 줍니다. 진시황은 불로초를 찾아 헤맸고 현대에도 늙지 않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부자들은 과학기술을 발전시켜 늙지 않고 오래 살기를 원합니다. 무함마드 빈 살만 사우디아라비아 왕세자는 회춘 프로젝트에 거액을 투자하고 있으며 인체의 노화를 막고 수명을 늘리는 프로젝트에 매년 10억 달러를 투자하고 있습니다. 약은 부작용을 동반할 수 있지만 단식은 부작용 없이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단식을 하면 몸의 치유, 면역, 해독의 에너지를 쓸 수 있습니다. 히포크라테스도 속을 비워두는 것이 병을 고치는 비결이다 라고 했습니다. 아프면 병원으로 달려가기 전에 먼저 단식을 실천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이는 건강뿐 아니라 젊음까지 지킬 수 있을 것입니다. 단식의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으며 각자 증상이나 질병에 맞는 단식요법을 선택하면 됩니다. 실제로 단식요법 전문가는 암, 동맥경화, 심장병 등 다양한 병을 고쳤다고 합니다. 결론적으로 노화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정신적 활력을 통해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호기심과 배움의 의욕을 잃지 않으며 규칙적인 운동과 식습관 개선을 통해 누구나 젊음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인간의 노화는 생각에서 온다고 합니다. 따라서 늘 낙천적 사고와 긍정적 마인드를 유지하면 노화를 늦추는 최상의 비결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어릴 적 첫 소풍을 기다리던 밤이나 새 신발을 신고 나가던 날의 설렘을 기억하시나요? 그런 감정들이 우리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대학교 입학식, 첫 직장 면접, 그리고 성인이 되어 결혼식 날을 기다리던 그 설렘들이 우리를 어떻게 활기차게 만들었는지 떠올려 보세요. 이런 설렘들이 우리의 인생에 얼마나 큰 활력을 불어넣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지금의 우리를 만들어 왔는지 생각해 보셨나요? 이제 우리는 설렘을 통해 일상에서도 이런 감정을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작은 일상에서부터 큰 목표에 이르기까지 매일의 설렘을 찾아내고 그것을 통해 활기를 되찾는 것. 또한 건강하게 오래 사는 법은 원시인처럼 자연과 가까운 생활을 지향하는 것입니다. 맨발 걷기, 신선한 공기와 깨끗한 물, 자연식품 섭취 등이 원시인의 건강 비결입니다. 간헐적 단식도 원시인처럼 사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단식은 몸의 치유, 면역, 해독의 에너지를 쓸 수 있게 하며 부작용이 없습니다. 히포크라테스도 속을 비워두는 것이 병을 고치는 비결이다 라고 했습니다. 노화를 완전히 막을 수는 없지만 건강한 생활 습관과 정신적 활력을 통해 노화를 늦추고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노화를 늦추는 최상의 방법이 아닐까요? 희망이 있으면 젊은 것이고 절망이 있다면 늙은 것입니다. 세월은 피부에 주름을 남기지만 사라진 열정은 영혼의 주름을 남깁니다. 따라서 노화를 늦추는 최상의 습관은 믿음을 가지고 의혹을 버리는 것, 자신감을 유지하고 두려움을 극복하는 것, 그리고 희망을 품고 절망을 떨쳐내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해야 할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습관, 충분한 휴식과 스트레스 관리가 필요합니다. 또한 배움과 호기심을 잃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탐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월은 피부에 주름을 남기지만 사라진 열정은 영혼의 주름을 만든다는 명언을 기억하십시오. 이는 우리가 육체적으로는 나이를 먹어도 정신적으로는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가르침을 제공합니다. 그러니 열정을 잃지 말고 늘 젊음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기원합니다. 끝까지 경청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